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러셀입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고요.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진 않고 있어요. 그러면 얘도 이제 시총이 워낙 작은 종목이니까 수급보다는 거래량이 더 우선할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강하게 치고 올라왔어요. 그러면 얘는 마지막 추세선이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선이 돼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만 이탈하자면 가겠다는 소리잖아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요 구간을 강하게 좀 넘어가야 되겠죠. 요 양봉의 종가 정도 4,785원. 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를 강하게 넘어간다면 5,500원 전고점 한번 때리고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추세대도 보면 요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 보는 거죠. 이렇게 그 정도 관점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 상방으로 이제 추세선은 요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요걸 갖고 이제 그대로 얹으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현재 상태에서 추세대가는 요 정도가 그냥 이쪽을 그려놓겠습니다. 이쪽을 그려놓고 그 다음에 요 라인이 여기를 그릴까 아니면 여기를 잡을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요 정도로 잡겠습니다. 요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상태 조그만 N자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밀렸고 요렇게 가는 거예요. 조그만 N장이 요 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얼추 4,800, 35원 정도. 근데 여기가 이제 하락갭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 구간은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위로 올라가도 4,600, 4,700원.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서 요 추세대를 맞고 떨어졌을 때는 요 고점 현재 자리를 지켜주고 다시 넘어가야 되고요. 여기까지 갔을 때는 요 4,700원짜리를 지켜주면서 다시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그 정도 관점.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 눌림목은 현재 상태에서는 요 구간이 제일 지지라인이 강할 것 같아요. 4,205원 정도. 그 정도. 그러니까 여기 4,205원이나 여기서 양봉 떴을 때 여기 손절 잡고 매수 관점이 되겠죠. 왜냐면 크게 빠지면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